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산공원 공모전 운영사무국의 송진슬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용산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이태원, 삼각지, 효창공원, 용문시장, 그리고 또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네, 바로 용산 미군기지를 떠올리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현재 용산 미군기지는 평택으로 이전이 거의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미군기지가 떠난 이 자리에 무엇이 들어서게 될까요? 바로바로 공원이 들어서게 됩니다. 서울 여의도 넓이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무려 291만 제곱미터의 이 넓은 지역에 국민들이 편히 쉴 수 있는 국가공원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조성되는 공원의 크기, 위치, 투여되는 예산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이번 용산공원 조성계획. 이 본격적인 조성 작업이 곧 시작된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이 넓은 땅에 국민들이 쉴 수 있는 국가공원이 조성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지 않으신가요? 현재 가칭으로는 용산공원이라 부르고 있는데요. 새로운 출발을 앞두고 이 공원의 새로운 이름을 찾고 있습니다. 어떻게 찾고 있냐고요? 바로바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한 공모전, 용산공원 네이밍 공모전을 통해서랍니다. 이 공모전은 정말 누구나 손쉽게 참여할 수 있는 공모전인데요. 우리나라에 거주하는 대한민국 국민 누구라면 참여가 가능합니다. 공모전 접수는 온라인으로 참여가 가능한데요. 검색창에 용산공원 국민참여 홈페이지 혹은 주소창에 www.용산parkstory.co.kr을 입력해 주시면 빠르게 참여가 가능합니다. 홈페이지 상단에 용산공원 공모전을 클릭한 후 하단에 네이밍 공모전을 접속하면 접수하기 버튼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용산공원의 새로운 이름을 적고 왜 그렇게 이름을 정하게 되었는지 이유를 함께 작성해 주신다면 접수는 완료됩니다. 정말 쉽죠? 특히 이번 네이밍 공모전은 접수 개수에 제한이 없다는 점. 그러니 주저 말고 여러분들의 다양한 아이디어를 마구마구 접수해 주세요. 만약 새로운 용산공원 이름에 걸맞는 슬로건까지 함께 생각하고 계시다면 네이밍과 같이 접수해 주셔도 무관합니다. 하지만 슬로건은 꼭 필수가 아니니 너무 부담 갖지 말아주세요. 슬로건 또한 네이밍과 함께 심사되며 멋진 슬로건을 적어주신 우수한 분께 시상할 계획입니다. 용산공원 네이밍 공모전 접수 기간은 2020년 10월 19일부터 2020년 12월 4일까지인데요. 나중에 참여해야지 하다가는 까먹을 수 있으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바로 같이 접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이 기다리셨을 공모전의 가장 중요한 시상 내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등 상금은 무려 500만 원, 총 상금 1,700만 원이고요. 용산공원 추진위원회 위원장상, 국토부 장관상, 서울시장상, LH 한국토지주택공사 사장상 등 어마어마한 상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용산공원의 새로운 이름을 짓는데 어떻게 지어야 할지 모르시겠다고요? 새롭게 조성되는 용산공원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은 용산공원 공모전 홈페이지를 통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정보 찾기 추가 꿀팁! 검색창에 용산공원을 치시면 용산공원 공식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이곳에서 용산공원에 관한 다양한 정보들을 찾으실 수 있답니다. 아니, 이렇게 쉽게 참여할 수 있는 공모전이 있다고요? 저라면 지금 당장 참여하러 가겠는데요. 무려 116년 만에 대한민국 국민의 품으로 돌아온 용산공원. 새롭게 국민들의 쉼터가 되어줄 용산공원을 만드는 새로운 첫 걸음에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용산공원 공모전 운영사무국의 송진슬이었습니다. 용산공원의 새로운 이름을 짓는데 함께 가지 않으실래요?